예천 지역 여성계 인사들이 을미년 새해를 맞아 한자리에 모여 예천의 발전을 위한 봉사의 결의를 다지는 여성신년교례회가 십이일 오전 열한 시 예천 웨딩의 전당에서 열렸습니다. 예천군 여성단체협의회 주관으로 열린 이번 신년교례회는 이현준 예천군수를 비롯한 각 기관 단체장, 예천 여성단체협의회 회원 등 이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성대히 개최됐습니다. 오복순 예천군 여성단체협의회장은 새해 인사에서 꿈과 희망이 있는 예천을 만들어 나가는데 여성들이 함께 힘을 모으고 주위의 어려운 이웃도 돌볼 줄 아는 참여성의 모습을 만들어가는데 앞장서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축사에 나선 이현준 예천군수는 도청 이전 원년을 맞아 여성들의 섬세함과 감성이 웅비 예천 건설을 위한 군정 추진에 든든한 힘이 되도록 여성 지도자들이 솔선수범해 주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부대 행사로 불우이웃을 위한 사랑의 동전 모으기 코너를 마련해 이웃과 더불어 사는 넉넉한 마음을 베풀기도 했습니다.
예천군은 신도청 시대를 맞아 다양한 여건 변화로 도시계획 재정비 및 도시기반시설 확충과 도로망 정비 등 지역 균형 발전은 물론 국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다양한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도청 이전 신도시와 접근성을 높이고 지역 간 균형 개발을 위해 예천군과 도청 신도시 간 팔 점 오 킬로미터를 연결하는 사 차선 도로 개설을 위해 천육십삼억 원을 투자해 추진 중인 경북 도청 신도시 진입도로는 지난해 삼월에 착공해 현재까지 이십 퍼센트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으며 올해 연말 완공을 목표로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 사업이 완료되면 도청 신도시와 예천읍을 연결하는 대동맥 역할로 교통 접근성이 높아져 도시인구의 유입을 촉진시키고 지역의 관광 활성화 및 농특산물 판로 확대로 인한 지역경제 활성화에 크게 이바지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예천군은 신도청 배후 도시로서 편리하고 살기 좋은 기반 마련과 도청 신도시와 상생 발전을 위해 주거 및 생활 기반을 확충함은 물론 도시교통 여건을 개선하고 지역 발전과 주민의 복지 증진을 위해 대심, 우계, 청북지구에 추진하고 있는 도시계획도로 사업을 조기에 완료하기 위해 사업 추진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또한 원활한 교통소통을 위해 동봉교 한천주차장과 시내를 연결하는 통로박스 두 개소를 십삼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설치함으로써 시가지 주차난 해소와 재래시장을 찾는 주민들의 불편을 최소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신도청 시대를 열어가는 경북투데이뉴스에서 전해드렸습니다.